어스터미널 <laughs> <laughs> 네. 정말 정신 없네요. 여기서 뭐 사는 거 맞아? 철펀아타스콜골까 어. 스파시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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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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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무지하게 정신 없구만. 이거 참. 아저씨들 고함 소리가 아주 우랑찹니다. 아철타나이이저아 네, 네. exactly, yeah. 어, 장난 아니구나. 꼬철. 여기 여기. 어, 어디 앉아야 되지? 자리가 없구만. 안녕하십니까 포먼트 대공입니다. 오늘 정신없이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드디어. 이키르기스탄 여행의 하이라이트죠. 웅장한 자연 유산을 보러 갑니다. 특히 대부분의 자연 볼거리가 이시코호스라는 근처에 몰려있거든요. 네, 지금 저는 그이시코호스의 거점 도시 철퍼나타로 가고 있는 중이고요. 한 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이 미니미니아 태권도학원 버스에서 3시간 동안 잘 버텨보는 걸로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너무 귀여운 딸들이야. <laughs> 휴게소에서 초콜릿이라도 사줘야겠다. 브리피엣. 누가 높아져서 그런지 꽤 쌀쌀하네요. 한잔 마셔야지. 오, 아, 10 아, 10 1스10니0 10 1다다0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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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음! 오, 단의 빵이. 수스토너. 감사합니다. 이고이또 주셨네, 이 단. <목소리도> 다메. 알라 하물며. 알라 하물며. 이해 뭔지? 아, 캐리어스. 캐리어스. 이해했나? 파이브. 다섯의 비난이에. 이해했나? 파이브. 어, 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럽게 쉽게 왔는데. 어, 제 값에 제대로 오고 풍경도 너무 좋았고 어, 무엇보다 로얄석에 앉아서 와서 그런지 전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어, 이렇게 난이도가 쉬우면은 또 재미가 없어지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You r Korean is very good. 안녕하세요. 좋은 어. uh, 아침이요. 좋은 아침이에요. Uh, 감사합니다. 아, 안녕. 아, 안녕. 아, 너무 귀여워. <웃음> <웃음> 어, 시골 인심 너무 좋고 시작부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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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핑크. 블랙키즈. 키즈 어, I like j e n n 리사. j e n n 와, wow, so 프 u r p r i like s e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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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텔 어디, 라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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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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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가 한국민 상대로 사기 치는 거 있잖아요. 아, <무늬맜�> 올가. <무� Fern> <무늬맛> <hostel> <Godzilla. 무늬맛> 야, 가래야. 울 다다. 가정집을 개조한 호텔 같아요. 하라쇼하라쇼 잘... 하라쇼. <laughs> 아, 다다. <놀람> 아, 오케이. 야, 이렇게 다 가든 있구나. <놀람> 라잘은거 봐. 땡큐 베리 치 차이 커피 드히다시요. 오, 오케이. 스라스 부이세. 헤, т 리 와, 진짜 깨끗하다. So clean and nice. Perfect. y 야 a h Booking plus m o n e Oh, of course. t e n t e n t 올가게스타하우스라는 곳입니다. 올가게스타하우스 체리 체리에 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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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에 있으면 체리에 있으면 니에 있으면 체리에 있으면 체니 아직 현업중인 방입니다 건물 오래된 것봐 이거 이거 스탈린시대 건물이야 이 촐퍼나타는 이시크로스를 여행하기 위한 거점 도시기도 하고 또 지금 성수기라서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하네요

아, 어... 응? 야. 우캔고데야. 야. 아, 누르시마야 누르시마? 누르시마. 누르시마. 누르마 아. 아시마. 아시마. 아이미라. 아이미라. 누르시마? 아시마? 아이미라. 아, 외워야겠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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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야. 누르시마. <laughs> 유록서용 아이 띵크 28이어 서드 하 어디다유? 아 진짜 진짜 사 15야 다. 아. 아, 에코스크. 아하. 야맞지아아 나는 나이가 굉장히 많다. 어있었아 <laughs> <laughs> <anything that looks Fahrenheit> 아니요. <laughs> 아. прикольно. 오! выглядите м о л о д 아저씨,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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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вы вы, 아, ладно. Вы в и б о 25. 살로 보이시네요. 아, 희들은 어떤 한국 음식을 가장 좋아합니까? 라면? 라면? 라면, 떡볶이? 떡볶이! 떡볶라 따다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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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떡볶이 불면 라면? 라스 라면? 라면? 라리스 이 도시에 한국인들이 가끔 여행을 합니까? 여기서 한국인들을 본 적이 있니? 예, 키르기스. 대박. 키르기스스탄은 점점 더 많은 한국인들이 오게 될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이 나라를 더 사랑하게 될 거니까요. 귀여워. 아 이런 귀여운 소녀들이 한국을 좋아한다는데 어떤 삼촌들이 흐뭇하지 않을까요? 아, 바다가 어느 쪽이지? 당신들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어어나 아, 오지라, 어 이제라, 아 오지라. 아어 저는 여기 호수가 안 보여서 반대편 길로 다시 돌아가야 될것 같습니다. No. r e a l l 아, 오케이. 어, 우리 로컬 사람 따라지. 예. 케이 확실히 이쪽 애들이 우리가 교육 스타일이 달라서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독립적이더라고요. 1 5 살, 1 6 살부터 일하고 <laughs> 이렇게 돌아다니고. <laughs> 나는 이런 게 되게 괜찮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게 오히려 책상에 앉아서 공부만 하는 것보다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죠. Friends, oh, you're friends. My friends, your f r i 아, your friend? 리비 <sup> 우와, <audio> <Pretty bit. 웃음> <막아. 웃음> 좋다. 우와, 오, 하라시오. Oh. 이거 호수가 아니라 바다같은데 완전? 이거 게만들 하나요? 하 y 하나요? 하하나 s 이거 하나요? 이거 하나요? e r 하나요? 이거 하나요? 이거 s i s t e 하나요? 이거 하나요? 이거 하이 하나요? 하이이하하 이거 지우는 거야? 스파시가! 세상에 이런 선물도 줬어요. 스파시가! 아 그냥 먹기 너무 미안한데? 어. 어, 이한테이런선물 어, 이거 어, 이 이거 야 이거 이뭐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 이런 착한 애들이다 있어. 저는 이 조개 껍질을 한국 서울에 있는 집까지 가져갈게요. 제 방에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우와 더 깨끗해. <laughs> 애들 마음이 너무 따뜻하다. 너무 감동이네요. 이런 여행 중에 따뜻한 마음을 받으니까 저도 누군가한테 베풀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겨나는 것 같아요. 우와. 저는 이제 다시 돌아가 봐야 될것같습니다 너희들 을 만나서, 나는 아주 아주 행복했다. 우리는 계속 친하게 지낼수 있을 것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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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 no, no, o no, no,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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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tary dieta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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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no, 니 no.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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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카. 인스타그램, k e e p i n Touch. 인스타그램. 아직 리 One, two, t h r e 안녕하세요. 빨리 빨리. See you next time. 감사합니다. 혼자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쫓아가지고 오늘만 벌써 세 번째 만남을 가지게 되었네. 이렇게 밝게 자란 애들이 미래가 어떨지 도무 궁금해집니다. 와 너무 착해, 그 쥐고 있어. 와, 나이스. 오, 좋죠, 선생님. 정말 멋 오늘 너희들을 만난 건 나의 가장 큰 행운이었습니다. 우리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자. 어, 허락해. 볼까? 볼까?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웃음> 나도 <웃음> 와, 저렇게 내 자매가 나란히 걸어가는 모습 너무 좋다. 최고다, 진짜 정말 가식없고 계산적이지 않고 그냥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환대가 와, 너무 좋네요. 이게. <laughs> 아, 친절한 친구들? 오! 짜진이제짜 진짜. 돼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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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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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 진짜. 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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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진 This is my channel. Oh, uh, do you have Instagram? Oh sure. Yes. Can give you give me your? Oh, this is mine. Yes. Yeah. I'm gonna follow uh -huh. it. Follow me. <laughs> I will like all your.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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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If you want, uh, 살점을 시켰는데 덩어리를 줬어. 무지하게 커요. 질이 나왔 사이즈. 와... 먹을 때마다 그러고 감동을 받나니까. 한국에서 이 정도 양고기 살점 먹으면 거의 2만원 돈? 최소 15,000원 나올 텐데 이 덩어리 다섯 개가 만 원이 안 되니까 미친 거지 만 원이 뭐야? 한 2,000원 하나? <목소리> 아, 뭐, 어디 이렇게 또 공짜로 서비스 가

Come again here. Sure, Inshallah. I, I I will wait. y yeah. Oh, u o food is so nice. Thank you so much. See, p a s e i t is this? What is this? What is this? What is t h i 와, 우 와, 수평선이 안 보여. 이야, 너무 쩐다. 이 호수도 호수지만 뒤에 있는 풍경도 아, 맛있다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호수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이 이시크 호수는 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산정 호수라고 하네요. 아까 해발 고도를 측정해 보니까 1,650m 정도 나오더라고. 상당히 높은 거지. 물 색깔 보세요. 완전 미쳤네요. 왜 에모라이드 빛이 여기에 있지? 동남아에서 보던 바다 색깔을 이런 호수에서도 보게 되네. 유람선인가봐. 아, 재밌게들 즐기다 오세요. 아, 행복한 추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트 간지 뭐야 저거 진짜 바다에서 할수 있는거 똑같이 다 하는구나 바다가 없는 키르기지스탄에서 이 호수는 훌륭한 대체제가 될수 있는 거죠 봐도 봐도 감탄이 나오네요 앞에는 이렇게 지리는 호수 뒤에는 네. 설산 관광객도 없어 거의 다 로컬 아니면은 뭐 카자흐스탄 러시아 사람 정도 인기 많구나 여기도 사람들 많네. 근데 왜 다들 가는 분위기? 안녕. 와, 와 너무 좋네. 와 이런데였구나. 와 어, 친구 너무 주무시고 계시네요. 바다처럼 백사장도 있고 이렇게 파시는 아주머니들도 있고. 아, 아. 일이네. <laughs> 이런 데 언제나 혼자 오면은 짐을 맡기는 게 문제죠. 짐 맡겨 줄 사람을 좀 찾아봐야겠습니다. 옷부터 갈아입고 뭐 어, 다행히 어제 만난 친구가 여기 짐 맡겨도 된다 그래 가지고 이 곳에 짐을 맡겼습니다. 저는 30분 후쯤에 돌아오겠습니다. 예. 아, 어, 수다시바. <laughs> 아, 여기 파라솔 장사하는 친구였구나. 옛날 내가 경포대에서 저거 알바했었는데. 어쨌든 저렇게 짐도 막혔으니까 이제 돌아다녀 봐야죠. 와우, 신나겠다. 와, 차가. 와, 차가. 왜 이렇게 차가워? 와. 와. 이게 빙하나 녹음물이라서 그런지 무지 차가워요. 와. 제가 <laughs> 아, 여기가 예전 공산권 시절 때그 러시아의 고위 간부들이 많이 놀러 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 사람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 아뭐 러시아 사람인지 키르기스 사람인지 또 모르지. 야, 분위기 너무 좋다. 완전 물도 깨끗하고. 오. 어 좋다 오, 아 제대로 여유 부립니다 어... 아, 또 들어오니까 따뜻하네 <웃음> <웃음> 와 저기 살산이 보여요 구름이 거치니까 저기 살산이 보인다 저기 이거 보이시죠? 오 짜다 물이 좀 연문기가 있네요 살짝 와 어? <laughs> 야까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유튜버 <laughs> 아, 블랙핑크 BTS? 아 당연히 알지. 아, 석진 and 지 석진. I like 지수 too. 블랙핑크 <laughs> 지수. and <웃음> 마마무. <웃음> 마마무 츄츄. <추워>, 유프 <추워. 웃음> 입술 떨면서막 놀고 있어. 마츠드님. 용. 용 용. Your name? 아니지. 아니지. 아, 아, 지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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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아베지. 오케이. 파라쇼 파라쇼. 네, 이빠까. 이쇼 스트리트. 오, 빠까. 인조이. 예술이다 예술. 저 뒤에 산들봐 봐요. <laughs> 저 만년설의 고봉들이병봉처럼 둘러싸였네요. 너무 좋은 곳이구나, 여긴 진짜. 살라말레쿠 헬로 <laughs> 와 형이 동생을 업었나봐 <laughs> 하이파이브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점프는 해봐야지 오프레프 제니고이틱 오케이 빨리 봐 이냐 오케이 오오오 어 되게 잘 뛴다 사람들이 야 지렸다 지렸다 하리 지작다지렸다 아, 원래 돼. 어, 또 만났어. <laughs> 어, 봐 유튜브. 야. 어, 잠깐만. 아직, 너 봐. 둘이. 에스 에스케레. 에스케레. SK레이 오케이 비자드와 비자드와 스웩 넘쳐 인조의 네. 지금 네. <laughs> 아, 숨겨진 발견이었네요. 십점 만점에 십점핵 만족. 되게 열심히 일한다. 저의 짐을 안전하게, 보관해주셔서 감사합니다덕분에 저는 안전하게, 놀수있었습니다 어, 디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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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봐도 멋있다. 저 설사는 지린다. <laughs> 뭐 가는 곳마다 다 좋아. <laughs> 짱인데 진짜? 뭐. 어쨌든 이제 1박 2일간의 철포나타 일정이 모두 다 끝이 났네요 <laughs> 혼자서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laughs> 자연은 말할 것도 없이 대박이었고 물가도 너무 싸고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뭐 하나부터 열까지 걸을 타선 이 있어야지 <laughs> 아쉬웠던 게 아예 없었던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한 점 영어가 하나도 안 통해요 거의 다 러시아어로 번역기를 써서 대화를 해가지고 그 점은 조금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어, 점점 나아지겠죠 이제 슬슬 알려져 가는 단계니까 그럼 철퍼나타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도시죠 카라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레츠고 와 진짜 인연인가봐 가는 길에 또 만났어요. 브리피, <laughs> how are you today? It's good. 야, yeah, 오케이. Okay. <laughs> 나는 너희들을 만나서 아주 아주 기쁘다. 항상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래요. <laughs> 바이바이. 진짜 인연인가봐. 길거리에서 몇 번을 마주치는 거지. 오늘도 저렇게 솜사탕을 팔러 가는데 저도 풍족하진 않지만 어떻게든 후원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건 또 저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소녀들의 삶에 관여를 하는 거잖아요. 더 멋지게 성장을 해서 나중에 또볼수 있었으면 좋겠다. 버에서 허리 분리 되는 줄 알았어요.